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신경계통 nervous system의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내부, 외부에서 늘 항상 환경 변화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에 따른 적절한 몸의 반응을 통해서 생명을 유지해 나갈 수가 있는 건데요. 이런 환경의 변화를 인지하고 지각하는 신호체계가 있을 거고, 또 몸이 적절한 반응을 하도록 또 신호체계가 필요합니다. 그런 신호 전달을 담당하는 게 바로 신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신호 전달을 통해서 다양한 활동을 조절하고 총괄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신경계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경계통의 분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계통은 구조적으로 크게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으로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요. 먼저 중추신경, 약자로 CNS라고 얘기를 합니다. Central Nervous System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말초신경, 약자로 PNS라고 합니다. Peripheral Nervous System이라고 합니다. 중추신경은 크게 뇌와 척수로 구성이 되고요. 뇌는 이제 brain이라고 하죠. 그리고 척수, spinal cord라고 합니다. 뇌는 이 머리에 있는 거를 다 알고 계실 거고, 머리는 중요 구조물이기 때문에 이 skull이라는 두개골로 이제 보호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skull의 요 아래쪽에는 큰 구멍이 하나 나 있는데요. 얘를 바로 머리뼈 큰 구멍이라고 합니다. Foramen magnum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척수는 바로 이 머리뼈 큰 구멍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척추관을 따라서 쭉 내려오게 됩니다. 척추관 끝까지 이어지는 거는 아니고요. 요추 1번에서 3번 정도에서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 이제 말초신경으로 가서 말초신경은 크게 뇌신경과 척수신경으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요. 뇌신경은 cranial nerve라고 합니다. 그리고 척수신경, spinal nerve라고 합니다. 뇌신경은 총 12쌍, 쌍이라는 거는 좌우 한 개씩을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cranial nerve CN으로 약자를 쓰고요. 1번부터 12번까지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척수신경은 31쌍이 존재하고 역시 좌우 한 개씩 존재를 하는 거고요. 가장 위쪽이 이제 cervical 목신경이 해당이 되고, 목신경은 8개, 그 다음에 흉추신경 thoracic 12개, 그 다음에 요추신경 lumbar 5개, 그 다음에 천추에서 나오는 sacral nerve 5개, 그리고 coccygeal nerve 1개, 이렇게 총 31쌍이 존재하게 됩니다. 빠르게 요거 full name을 좀 한번 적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Cervical nerve가 바로 목신경을 말하는 거고요. Thoracic nerve, 흉추신경, lumbar nerve, 요추신경, 그리고 sacral nerve, coccygeal nerve.
자, 이렇게 구조적으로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으로 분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기능적으로 이 말초신경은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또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좀 넓게 쓰죠. 감각신경, sensory nerve라고 하고요. 얘는 구심성이라고 합니다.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할 거고요. 우선 용어 정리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Affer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Afferent nerve. 이렇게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나뉘게 됩니다. Motor nerve, 얘는 원심성이라고 합니다. Efferent라고 얘기를 하고요. 즉 말초신경은 이렇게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으로도 나뉘어지게 되는 거고요. 여기 그림에서 잠깐만 설명을 할게요. 이렇게 발이 있다라고 봅시다. 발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압정을 밟아요. 발이. 그러면 이 발에서 이 압정이 찔렸다라는 이런 환경 변화가 생겼죠. 이런 신호를 이렇게 해서 척수를 통해서 이 뇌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뇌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구심성이라는 용어를 쓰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피해라 라는 명령을 또 내리고 근육들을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뇌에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신경이어서 원심성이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다시 얘기를 하자면 감각신경이라는 거는 발끝에 있는 이제 감각 수용기가 있겠죠. 감각 수용기에서 감각을 받아들이죠. 그 감각을 받아들여서 중추신경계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감각신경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구심성, 이제 중추신경계로 들어가는 거라서 구심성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고요. 이 중추신경계에서 다시 명령을 내려서 움직임을 통해서 몸이 반응을 하게 하는 게 바로 운동신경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 중추신경계에서 다시 말초로 신호 전달을 하는 것을 바로 원심성, 운동신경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운동신경은 또 두 가지로 크게 나뉘어 볼 수가 있습니다. 몸신경과 somatic nerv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율신경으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Autonomic nerve라고 얘기를 하죠. 이렇게 운동신경은 몸신경과 자율신경으로 나뉘게 되고요. 자율신경은 뭐 아시다시피 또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교감과 부교감으로 나뉘게 되죠. 교감은 sympathetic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Sympathetic nerve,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뉘게 되죠. 부교감은 parasympathetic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자율신경은 교감과 부교감으로 나뉘게 되고요. 자, 운동신경은 근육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신호를 전달하는 체계라고 얘기를 했었죠. 몸신경은 바로 골격근을 움직이게 하는 신호를 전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골격근, skeletal muscle이라고 하죠. 그리고 교감과 부교감은 민무늬근과 smooth muscle, 심장근의 명령을 전달하는 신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ardiac muscle이라고 얘기를 하죠.
즉 몸신경은 이제 수의 조절을 하는 voluntary 신경 nerve라고 보시면 되고, 자율신경은 불수의 근육들을 담당하는 이제 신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또 이제 감각신경은 총 세 가지로 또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몸감각, somatic sensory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내장감각, visceral sensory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수 감각으로 분류를 해볼 수 있습니다. Special sensory라고 얘기를 하죠. 이렇게 감각신경은 이제 세 가지, 몸감각, 내장감각, 특수감각으로 나뉘어 볼 수가 있고요. 이 몸감각은 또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피부감각과 고유감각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고유감각은 propriocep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피부감각과 고유감각으로 나뉘게 됩니다. 피부감각은 통증을 인지하고 피부의 통증, 온도감각, 촉각, 압력을 느끼는 압각 같은 것들을 이제 느끼게 되는 거고요. 고유감각은 근육, 힘줄, 관절에서 오는 통증을 인지하게 됩니다. 통증을 지각하게 되죠. 그리고 관절의 위치, 힘줄과 근육의 긴장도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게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고유 감각은 팔꿈치로 좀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팔꿈치가 이렇게 있어요. 우리가 눈을 감고서도 팔꿈치를 굽히는지 편지를 알 수가 있죠. 그 이유는 바로 고유 감각 때문인 거고요. 이 관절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근육이 있을 거고 이렇게 붙어있는 힘줄이 있겠죠. 이 근육과 힘줄의 긴장도도 느끼고 관절이 굽혀졌는지 폈는지 이러한 위치 감각 같은 것들을 느끼는 게 바로 고유 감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장 감각은 여기에서 좀 떼서 얘기를 해보죠. 두 가지로 뭐 좀 구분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자, 내장도 통증이 있습니다. 내장 통증이 있죠. 우리가 팔이 아파, 다리가 아파도 하지만 배가 아파, 폐 부위가 좀 아파, 뭐 이런 걸 느끼죠. 이거를 바로 visceral pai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장의 반사 감각, visceral reflex sensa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내장이 팽창이 된다거나 그리고 혈액의 가스, 산소가 충분한지 이산화탄소가 좀 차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인지를 할 수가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혈압이 높아졌는지 떨어졌는지 혈압에 대한 정보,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게 바로 이 내장 감각에 해당이 되고요. 얘는 바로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전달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특수감각이 있죠. 특수감각은 후각, 시각, 청각, 평형감각, 미각 등이 있죠. 이제 한번 좀 정리를 해서 한번 쭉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 이제 신경계통이라는 거는 환경 변화에 대한 신호를 전달을 받아서 그에 따른 적절한 반응을 하도록 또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신경계통입니다. 얘는 구조적으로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중추신경은 뇌와 척수로 구분할 수가 있고, 말초신경은 뇌신경 12쌍 그리고 척수신경 31쌍으로 구성이 되고, 이 말초신경을 기능적으로 분류를 하게 되면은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감각신경은 이제 감각 수용기에서 이제 신호를 전달받아서 중추신경계로 이제 보내는, 들어오는 신경이라고 해서 구심성, afferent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중추신경계에서 명령을 다시 전달을 근육으로 이제 내보내는 거죠. 그래서 원심성, effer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감각신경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고요. 몸 감각, 내장 감각, 특수 감각으로 나뉠 수가 있고, 이 몸 감각은 피부 감각, 고유 감각으로 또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신경은 몸신경과 자율신경으로 나뉠 수가 있고요. 수의적인 골격근을 담당하는 게 몸신경, 그리고 자율신경은 크게 또 교감과 부교감으로 나뉠 수가 있고요. 얘네들은 불수의 운동을 담당하는 민무늬근과 심장근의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신경계통의 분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